카베이 신차 장기 렌트카를 5월 한 달 동안 공영 홈쇼핑 방송과 동일한 조건으로 진행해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카베이걸 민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5월 프로모션 함께 말씀드릴 카베이 장병입니다.
여러분, 차 한 대 살려면 여기저기 알아봐야 되고 또 사고 나면 차량 관리할 생각에 머리 아프시죠? 복잡하고 어려운 가격 비교부터 차량 관리까지 이제 더 이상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
나는 지금 당장 차가 급해요. 사업자인데 경비 처리가 필요해요. 사고 이력이 많아서 보험료가 너무 비싸요. 이런 분들은 진짜 지금 바로 상담 접수하시면 됩니다.
매달 월 렌탈료만 딱 한 번만 내시면 차량값부터 자동차세, 취등록세 같은 각종 세금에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자동차 보험료까지 싹 다 해결이 되니까 진짜 이렇게 편할 수가 없는데요.
여기에 저희 카베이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딱 한 번만, 진짜 딱 한 번만 상담하시면 저희가 이미 알고 계시는 대기업부터 신생업체까지 진짜 싹 다 비교해가지고 제일 좋은 조건으로 계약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차마다 금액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. 시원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출퇴근용으로 가볍게 탈 경차가 필요하신 분들 주목하세요. 모닝 1.0 가솔린 스탠다드 등급을 기준으로 초기 비용 한 푼 안 들어가는 진짜 무보증 장기렌트 월 렌탈료 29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여기에 선납금 30% 넣어주시면 20만 원대로 모닝을 새 차로 타실 수 있는 거예요.
그리고 요즘은 차박이 대세입니다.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소형 SUV XM3 한번 보여드릴게요. XM3 1.6 가솔린 SE 등급 기준으로 무보증은 월 34만원대부터 선납금 넣어주시면 월 22만원대부터 타실 수가 있습니다.
이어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 제일 핫한 바로 그 차, 기아 K8이 아닐까 싶은데요. K8 2.2 가솔린 노블레스 라이트 기준으로 무보증은 55만 원대, 선납금 30% 들어가면 여러분 진짜 놀라지 마세요. 32만 원대라는 부담 없는 금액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, 금액만 저렴한 게 아니죠. 출고까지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 카베이 카 매니저들이 1대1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
자, 바로 이어서 한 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형님인 쏘나타를 꺾고 중형 세단계의 최강자로 자리 잡은 K5인데요. K5 2.0 가솔린 트렌드 기준입니다. 초기 비용 진짜 10원 한 장도 안 들어가는 무보증 조건 월 41만 8천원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선납금 30%가 들어간 금액 25만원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진짜 하루에 10,000원 한 장이면 이 K5를 신차로 타실 수 있는 거예요.
네, 이번엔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, 그리고 많은 아빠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카니발입니다. 카니발 2.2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무보증 월 53만 원대, 선납금 30% 넣어주시면 월 31만 원대부터 계약 진행이 가능합니다. 타다가 사고라도 나면 바로 보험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. 신경 쓰실 일이 정말 단 하나도 없습니다.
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차는 개인적으로 저도 진짜 너무 타고 싶은 차예요.
G브랜드 하나 시원하게 가겠습니다. GV70 2.5 가솔린 기본형 기준이고요. 무보증도 진짜 금액 너무 좋습니다. 월 76만원대부터 진행이 가능하시고요. 여기에 선납금 30% 넣어주시면 43만원. 저는 진짜 이거 처음 해보고 담당자가 견적 잘못 내준 줄 알았어요. 월 43만원부터 제네시스의 SUV를 타실 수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저희 카베이가 실제로 공영 홈쇼핑 방송 중에만 진행되는 홈쇼핑 특가 조건을 딱 이번 달만이에요. 우리 카베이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렸는데요. 신차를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일단 상담 한번 받아보시자고요.
네, 지금 바로 1661-5519 카베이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유튜브에서 홈쇼핑 프로모션 보고 전화했어요 하고 말씀해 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적어둔 카톡 풀친 링크를 통해서 상담 접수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
특히 차라는 게 진짜 좋은 조건으로 진행하는 게 맞나 싶고 막 불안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우리 카둥이 여러분들에게 저희 카베이가 진짜 친한 친구보다 가족보다 더 친절하고 합리적인 1대1 맞춤형 견적 솔루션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저 믿고 한번 상담 접수해보세요. 이 장기 렌트라는 게 계약하고 끝이 아니라 차를 기본적으로 4, 5년씩은 타셔야 되잖아요. 계약 종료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선택, 바로 카베이입니다.
지금까지 카베이걸 민경님과 함께 장기렌트카 비교 견적 솔루션 안내해드린 장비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에게 쉽고 합리적인 카 라이프를 보장해드리겠습니다. 카베이걸 민경이었습니다.